물만 마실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이네요.
그죠?
네. 아니, 저로 조금 이제 가요. 아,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W입니다.
뉴이스트 W입니다.
아,
와우.
아, 오랜만이에요.
너무 오랜만.
오랜만이죠?
네.
팬사인회 이제 이번 연도의 마지막을 이제 함께하게 됐는데 저희가 함께하는 기념으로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케이.
그러시죠.
다 같이 먼저 하나요? 아니면 처음 한 명씩.
아니요, 이제 한 명씩. 네.
아, 그래요?
찰칵 찰칵.
자, 아론 형이 했으면 하는 포즈 있나요? 하트 해주세요. 자, 다른 것도 말씀해주세요.
와이파이 전화기 키스요.
와이파이 뭐요?
전화기 키스.
와이파이 해주세요.
와이파이 해주세요. 아, 그거 아니었어?
그 전화기에다가 하는 그거죠?
아,
아,
전화기 퍼포먼스.
나 뭐 하나 했어. 자, 다른 것도 있나요? 없군요. 형 들어와. 없대 이제.
Tell me, tell me, tell me 자신 있는 부분, 좋아하는 부분. 네. 아,
아, 저기 이제 렌의
렌, 렌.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
그러면 렌 가볼게요.
네네.
자, 렌은 어떤 거 할까요? 없네요.
네. 오늘 이제 조금 렌이 귀여운 헤어와
네, 렌 지금 쑥스러워요.
Cutie, cutie 아니에요, 큐티.
볼터치했어요.
지금 렌 솔로곡 나오고 있잖아요.
네.
되게 잘 어울려요, 솔로곡과 지금의 렌이.
네.
자, 다른 거 했으면 하는 거 있나요? 없네요.
아모르 파티요.
토끼.
네. 좋습니다.
원하는 포즈 있나요? 필수 한번. 필수 포즈 한번.
와, 와.
First.
<laughs> 다른 포즈 있나요? 원하는 포즈?
네?
부왕이요?
부엉이?
부왕이?
부왕이? 무왕이?
무왕이? 무앙이.
무앙이. 무앙. 무앙이 해주세요.
뭐? <laughs>
어? 딱 이 노래 지금 맞춰가지고. 우!
다른 포즈 원하는 포즈 있나요?
백사총.
아, 백사총.
윙크하면서 윙, 윙, 윙.
깨물하트.
깨물하트.
끼물하트.
노래 맞춰서 춤춰주세요.
노래 맞춰 춤춰달라고요?
네.
5, 6, 7, 8. 우!
<laughs> 마지막
마지막 Boogie
네.
카리스마 JR.
Boogie.
JR 솔로곡 좀 틀어주세요. <laughs> 날 내버려둬. 자, JR 뭐 할까요?
Firework.
Firework.
Fire.
Fire 포즈.
불꽃놀이.
그
<laughs>
자, 뭐 할까요, JR?
아기깨비. 아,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아기깨비. 아, 진짜 오랜만이다.
불났네요.
<laughs>
자, 다른 거.
북이 날아가는 거요.
날아가래요.
부기 부기.
<laughs> 자, 다른 거 있나요? 깨물하트 해주세요.
깨물하트.
어.
네, 다 같이 찍을게요. 네, 뭐 할까요?
구호해주세요.
마콘테 구호. 섹시 산적.
보호해달라고요?
구호, 구호.
보호?
파이팅 구호.
화이팅?
섹시 산적.
네.
내가 강동호다. 내가 강동호다.
그 구조 섹시, 개화 섹시 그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왜 그러는 거야?
자, 산적 섹시.
개화 섹시!
뭐지? 아, 구조 섹시!
나는 강백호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아, 가자 얘들아 해야 되는데.
아, 가자. 아, 맞아.
다시
다시 멋있게 해야 돼요, 이번에.
산적 섹시.
개화 섹시.
구조 섹시.
나는 강백호다. 가자, 얘들아. 하나, 둘, 셋.
가자.
파이팅!
화이팅!
JR이 제 마니또인가 봐요.
다음에는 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네.
네. 자, 다른 거.
헬미 어깨춤이요.
뭐, 어깨 동무?
예.
뭐라고요?
헬미.
콜미?
헬미.
헬미?
헬미?
헬미 어디 부분을 보여드릴까요?
어깨 웨이브.
어떤 부분?
아, 춤!
어깨 웨이브.
뭐?
어깨춤.
아, 웨이브.
정답! 엉덩이로 이름 쓰기. <laughs> 다른 거? 아, 뭐? 렌이 보여주고 싶은 게 있대요.
오프닝?
네, 오늘 이렇게 또 헬미의 팬사인회가 조금 늦어졌지만 저희가 또 활동하면서 너무나 팬 여러분들과 함께 호응할 수 있었던 또 헬미라는 팬사인회의 마지막을 또 연말에 장식하게 됐습니다.
어이구. 네.
노래가 되게 좀 약간 그 마지막 멘트 하는 느낌인데.
아, 이게 표시가 된 지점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저희가 이제 1위 공약 영상도, 아, 1위 공약 아닌데? 맞나? 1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1위 공약 영상 맞아요.
아, 맞죠?
네, 크리스마스.
말하고 싶은 게 뭐예요?
아니, 1위 공약 영상도 이제 공개를 했고,
네,
네.
또 이제 어제 또
맞아요.
또 가요대 축제에서 새로운 퍼포먼스를 또 보여드리고 오늘 또 이렇게 만나니까 뭔가 좀 기분이 색다르기도 하고요.
네네네. 좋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저희 팬사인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시작할게요.
<laughs> 팬사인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노래가 뜬.
공허한 나만 구석 따뜻한 온도와 어떤 흔적과 내 걸음과 다른 솟아난 먼지와 같은 추억 다.
저기 죄송한데 자리에 착석해 주세요.
차라리 내 맘을 꺼내지 말걸. 넌 내 맘 같아 좀 성가신 걸. 눈을 감아 보이지가 않아. 슬픔은 검은색 전부 다 느낄 수가 없게 전부 깨진 걸.
고민함. 고민함.
너 뭐라고?
고민함.
아니 왜? <laughs> 아, 맞아요. Thinking. 아, 죄송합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냈어요? 다행이네요. 저요? 네, 저는 뭐 아무것도 안 했지만 <laughs> 네, 잘 보냈습니다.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거짓말. 잘생겼어요.
놀래라.
한 번 더 해주세요.
없어, 없어. 이제 이거 아론 형 분량. 자, 형. 내가 하는 거 봤지?
한 번 더 보여줘.
기대할게.
놀래가지고 잘 못 봤어, 솔직히.
내가 하는 거 봤지?
저는 그럼 젠틀하게. 와.
<laughs>
고마워요. 오래 있어줘서.
근데 머리 되게 귀엽지 않아요, 오늘?
봤지?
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오.
아니, 약간 이렇게 턴 돌고 막 이렇게 탁. 아, 아니 끝났어.
와이파이 해주세요.
턴 돌고.
와이파이 해달라고요?
네.
여기 안무 없어요. <laughs>
불러주세요.
아, 이거요?
동호야, 봤지 내가 하는 거? 미안해요.
동호 지금 준비 중인 것 같아.
동호 준비 중이에요.
네. 지금 뒤에서 주섬주섬.
좋았어, 좋았어.
<laughs>
잠깐만.
와.
<laughs>
이거네. 와, 잘했다.
오.
잘한다.
자, 이제 치웁시다.
아, 네.
네.
지금 살짝 봄인데?
<laughs>
봄?
어?
봄 느낌.
봄이라고요? 아, 아니야.
네. 그래, 저희가 또 이렇게
네.
네.
팬사인회가 끝이 났네요.
그렇습니다.
오.
오늘 29일인가요?
네.
이제 30?
와, 지금 3일 남았죠?
30일.
3일.
29, 30,
오늘 포함하면 3일.
네.
31. 아, 맞네.
네.
네, 이제 진짜 연말 이제 내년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모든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또 이제 저희는 내일 그거 얘기해도 되나요?
뭐
아, 잠깐만, 잠깐만.
얘기하면 안 된대요.
아, 안 된대. 안 된대요. 뒤에서 열심히 <laughs> 이렇게 하고 있어.
왜 그 비밀이에요?
말해도 돼.
아니 이걸 왜 비밀로 해요?
아니 이쪽에서 해도 된다고.
말할게요.
이쪽에서 한다?
아, 해. 괜찮아. 할게요.
아니 저희 내일 주심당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는데 이게 비밀이었다니.
네.
아, 비밀이었어요?
아니에요. 비밀 아니에요.
<laughs> 네.
네.
네, 어쨌든 이제 저희는 이제 또 오늘은 이렇게 헬미 마지막 팬싸로 인사를 드리지만 내일 또 저희가 뉴심당으로
네.
네.
우리 연말을 또 우리 러브 여러분들과 같이 보낼 예정이에요.
몇 시에 하죠?
7시.
7시입니다. 자, 7시에 저희가 같이 모일 거니까 다들 준비해 두시고.
네.
뭐 드실 거예요?
<laughs>
네? 네네 치킨?
네, 치킨 좋지.
네네 치킨.
좋죠, 좋죠.
그럼요, 당연하죠.
네, 치킨 좋지.
네네 치킨.
<laughs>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그 네네 치킨 달력 받으셨어요?
<laughs>
오.
오.
와우. 네?
이미 품절이에요.
품절이에요?
아, 진짜요?
아, 그렇구나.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또 어떠셨나요? 우리 볼터치도 하시고.
아, 네. 맞아요. 사실 오늘 조금 얼굴에 생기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제가 여러분들한테 진짜요? 수줍음과 그리고 뭔가 생기를 조금 불어넣어드리고 싶어가지고 볼터치를 또 해봤습니다. 그리고 사실 활동할 때는 이제 조금 이제 팬싸가 미뤄진다고 해가지고 좀 서운했었거든요, 사실. 근데 또 오늘 이렇게 연말을 또 같이 보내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뜻깊은 추억이 될 것 같고 너무 기분도 좋고 다들 요즘 날씨 너무 춥잖아요, 그쵸? 다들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가시는 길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사랑해.
사랑합니다.
아, 사랑해.
네. 우리 아론요.
네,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올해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이제 남은 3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해요.
네. 그럼 우리 이제 또 연말이니까 아론 형의 영어하는 목소리 한번 영어로 마지막 연말 잘 보내시라고.
영하는 목소리. Happy New Year. <laughs>
와우.
그건 또 내일
<laughs>
Thank you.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내일도 하겠습니다. 네.
Thank you라고 답변이 됐어.
백큐, 백큐? <laughs> 아, thank you라고 하냐.
네.
Thank you라고 해가지고. 미안해요. 백호, 백호.
맞아요.
네.
네. 진짜 덕분에 올 한 해 너무 행복했던 것 같고요. 네, 활동할 때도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팬사인회 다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춥잖아요. 아니, 추워요. 이건 추운 게 맞아요.
너무 추워.
네, 추워요.
<laughs> 진짜.
이게 추워요.
네.
네, 추운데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네, 감기 걸리지 마시고, 네, 올 한 해도 정말 감사했습니다.
춥더라고요.
그리고 내년에도 우리 잘 지냅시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올 한 해 너무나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제 더 우리 러버 여러분들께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더 좋은 노래로 더 좋은 퍼포먼스로 찾아뵐게요. 그리고 또 더 즐거운 팬사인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연말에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는 또 내일 랜선으로 만나요. 알겠죠? <laughs> 네, 지금까지 뉴이스트 W였습니다.
깨알 홍보, 깨알 홍보. 뉴이스트 W였습니다.
뉴이스트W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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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안녕.
안녕. 안녕. 감기 조심해요.
안녕.
안녕. 사랑해요.